내가 아빠보다 키 크지롱.
뭐야 이거?
창면은 우선 일 층에서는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지금 이제 저희 여기 들어오잖아요. 들어올 때 그때 방묘문 관련해서 저희가 좀 고민을 했어요.
네.
근데 다행히 망고가 막 이렇게 뛰쳐나가는 성격은 그때 아니라고 하셔서 댁 사진 보니까 커튼도 되게 멀쩡하게 다 계시고 그래가지고 네.
음, 어, 맞아요. 음, 음,
아, 얘가 그렇게 활동적은, 활동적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커튼도 안 타고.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 이제 낮은 방묘문을 설치를 할까, 그러니까 그냥 요 턱 높이로 해서 이렇게 낮게만 나 들어왔을 때 순간 뛰쳐나가지만 않는 것만 제어할까 하다가 지금은 우선 밖에다가 방묘문 설치하는 걸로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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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간 높이로만 해서 그냥 순간 뛰쳐나가지만 않게 그렇게 좀 처리를 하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음,
마루가 가는데 저희가 주방도 타일을 고민은 처음에 했었는데 어쨌든 저희 마루가 가는 게 좀 더 넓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마루로 가고 주방 싱크대를 이렇게 마루에 약간 그레이 섞인 걸로 해서 음, 가서 정리를 하는 게 어떨까.
음, 음, 음,
그리고 벽은 그냥 흰색 기본으로 가고 음, 그렇게 잡은 게 이제 기본이고요.
음, 음,
이제 주방이나 거실 부분 다 강마루로 헤링본으로 가는 방식.
음,
네.
음,
그리고, 그리고 삼 층에, 삼 층에는 저희가 지금 보일러를 안 올리려고 해요.
음,
그래서 그냥 전기 필름으로 하려고.
음, 음, 네네.
안 그러면 거기 보일러 별도로 설치를 해야 돼서 너무 과한 것 같아서 전기 필름 난방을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네.
전기 필름 난방을 쓰게 되면 강마루는 사용을 못하고 강화마루만 사용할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보시기에는 잘 몰라요.
음,
강마루인지 강화마루인지 온돌마루인지. 그 이제 아파트에서도 강마루 시공되는 데가 있고 강화마루 시공되는 데가 있는데요.
음,
강화마루는 밑에 부직포를 하나 깔고 해서 약간 이렇게 하면 탕탕거리죠.
음,
약간 느낌이 미세하게 다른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같은 컬러로 해서 헤링본으로 해서 삼 층 그렇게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두 번째는 저희가 다 마루 가고 주방에만 타일 가는 걸로, 그리고 삼 층도 그냥 마루 가는 걸로.
음,
그러니까 이건 주방에만 힘을 준 거죠.
음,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위생도기의 스펙 사양이에요.
음,
한번 이거 보시고 다른 제품 하시고 싶으면 말씀해 주시면 돼요.
사이즈나 이런 것들은 다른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샤워기 쓸 때 밑에까지 물이 나올 건지 샤워 수전은 그런 쪽 보시면 되고, 음.
음, 음. 근데 벽 위에서 이것만 나올 수 있나요?
매립수전이요.
매립수죠.
매립 수전도 가능한데 그 제품에 그 시공법이 쉬운 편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거는
음,
음,
리모델링 할 때는 변수가 좀 많아서
아,
네, 네.
신축할 때는 아예 그 그거에 맞는 반경에 배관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 안 올라와
음, 음,
음,
있으면 그거에 맞춰서 올라오다 보면 그 옆에 이렇게 막 너트 같은 게 막 이만큼씩 달릴 확률이
음.
음.
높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제품에 따라서 여기가 막 이상하게 막 커져 있는 거죠.
아, 그래. 그거는 신축할 때,
벽에 딱 붙어서 그래야 되는데 딱 붙어서
음, 음, 그래.
아쉽군.
그거만 딱.
하고 싶었던.
우선 우리는 이제 즐거움이 가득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약간 <laughs>
음, <laughs> 그러지.
아, 아, 저희 빙의였나요? <laughs> 빙의.
어, 저희요?
아, <laughs> 어.
저희요?
아, 네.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예를 들어 좀 편안함이나 아름다움,
음, 음, 음,
음,
우아함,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좀 뒤처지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음,
음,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그걸 나타낼 수 있는 선은 곡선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리고 본인들의 좀 취향이나 이런 걸 어느 정도 표현을 하고 사시는 분들인 것 같아서 그런 차원에서 좀 저희 생각엔 그런 즐거운 곡선을 좀 생각을 했었고요.
음.
음,
근데 저희가 일반적이진 않아요. 그래서 보통 쓰이는 일반적인 느낌을 저희는 약간 변형시켜서 이런 곡선을 저희가 좀 모티브로 잡았어요.
음, 음,
그래서 아까 말씀 안 드렸지만 실내 문 일부는 저희가 이 문을 넣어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 언니 방 들어가는 방문 같은 경우는 방이 좀 협소를 해서 앞에 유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이 앞에 창이 이제 이렇게 달린 거죠.
음.
문에. 곡선들이 내부에 한두 개 좀 들어갔으면 좋겠고 요 구간에 넣는 조경시설을 좀 생각을 했어요.
음.